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제 돈 주고 산 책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항상 제 돈 주고 사긴 하지만요. <laughs> 요즘 굉장히 핫한 책이죠. 바로 가즈오 이시구로의 클라라와 태양입니다. 작가 이름이 좀 어렵죠. 영국에서 자랐고요. 부모님은 두 분 다 일본인이시죠. 북풀이라고 혹시 아시는지, 알라딘의 그 북풀이라고 해가지고요. 앱인데 서평 쓰는 앱이에요. 글 관련해서 리뷰도 쓰시고 하시는데 그 중에 스콧이라는 필명의 <laughs> 북풀 친구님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가즈오 이시구로님에 대해서, 작가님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많이 자세히 글을 쓰셨어요. 그래서 정말 재밌게 읽었거든요. 혹시 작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그분 글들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클라라와 태양, 표지도 굉장히 예쁘죠. 이 클라라는 AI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로봇이고요. 가즈오 이시구로님의 책들은 워낙 유명한데요. 저는 남아있는 나날, 그리고 제일 유명하죠. 그 다음 나를 떠나, 그 나를 보내지 마 라고 하는 책. 근데 남아있는 나날들 같은 경우는 앤소니 홉킨스였나요? 그분이 나와서 영화로도 성공했죠. 근데 저는 이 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나를 보내지 마. <laughs> 맨날 떠나보내지 마라고 얘기를 하는데, 나를 보내지 마 같은 경우는 복제인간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왜 그 당뇨 환자들 돼지에서 인슐린을 추출해서 이렇게 왜 당뇨 환자들에게 굉장히 큰 희소식이었잖아요. 돼지에게는 슬픈 소식이었겠지만, 그런데 여기 이제 인간 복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돼지에게 인슐린을 뽑듯이 이 인간 복제된 클론들에게서 이렇게 간이나 장기들이 필요할 때마다 뽑아 쓰는 거죠. 그래서 복제된 인간들인데요. 그 인간들이 오히려 더 인간답고, 그리고 너무나도 인간다워서 이들을 도구화하는 것이 맞는 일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인간을 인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의 정의에는 무엇이 필수 조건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이들이 이제 처음에는 복제된 인간도 인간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예술이나 이런 쪽으로 찾으려고 하거든요. 굉장히 처절하고 슬프고 안타까운 책이에요. 근데 이 책의 그전 이야기라고 해서 나온 게 클라라와 태양이에요. 순서가 바뀌었죠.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봤어요. 주제는 비슷한 것 같아요. 클라라는 AI 로봇이고 13에서 14세 정도, 그리고 한 소녀에게 팔려가요. 이제 그 소녀는 신체적으로 조금 불편한 친구예요. 그리고 왜 태양이냐면 클라라는 태양의 그 충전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클라라가 태양을 보는 것에 대한 묘사라던가 클라라가 사물을 보는 모습에 대한 묘사가 굉장히 잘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 표지는 아마 클라라가 보는 태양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지는 태양, 뜨는 태양. 그리고 이 클라라는 굉장히 관찰력이 뛰어나고요. 학습하는 로봇이에요. 그래서 인간들의 모습이나 그 왜 슬픈데 웃는 거라던가 뭐 이상한 묘한 인간만의 특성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배우면서 인간보다 더 인간다운 모습을 보여요. 희생하고 배려하고. 그래서 인간이라는 것이 왜 그렇잖아요. 이렇게 똑같은 그릇인데 무엇이 담기냐에 따라서 이걸 인간으로 볼 것인가 아닌가 이렇게 굉장히 고민을 하게 합니다. 특히 여기 나를 보내지 마에 보면 이제 인간 장기를 위한 복제 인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 디지스트라고요. 대구과학기술대학원이라고 있어요. 기술대학교라고 해야 되죠. 거기서 한우를 세포배양육으로 해가지고 마블링이 잘 된 한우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세포배양으로 장기도 만들지 않을까요? 이미 3D 프린터로 왜 인간의 골격이나 필요한 장기 같은 걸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한 인간 클론보다는 이렇게 필요한 장기를 그때그때 세포 배양으로 하지 않을까. 노화나 이런 것들은 이제 나노 기술로 해결을 하고요. 뭐 그렇다면 좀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는 좀 덜 걱정을 해도 되지 않을까. 도덕적 딜레마죠. 인간의 모습을 했는데 도구화로 쓰인다는 것에 대해서 인간처럼 생각하고 인간처럼 꿈꾸고 인간처럼 사랑하는데 인간처럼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예전 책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인간과 그 애플파이는 똑같다. 예, 실제로 그 네 가지 단백질의 합성으로 만들어지니까 단백질 블럭 그 네 가지가 어떻게 연결되고 어떻게 이렇게 주물주물 되냐에 따라서 누구는 인간이 되고 누구는 개미가 되고 누구는 애플파이가 된다고 그런 걸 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에 대한 것을 오히려 인간이 아닌 로봇이나 클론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클론이 인간인가 아닌가에 대해서도 굉장히 고민하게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이 책을 읽으셨는데 만약 이 책을 안 읽으셨다면 이 책 읽고 이 책을 읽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나무 수업인데요. 제가 식목일 읽으면 좋은 책이라고 소개해드렸는데 다 읽었거든요. <laughs> 저는 이 책을 읽고 굉장히 좀 많이 느낀 게 뭐냐면 그 나무가 밑둥이 다 잘린 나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싹둑 잘려서 이렇게 왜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 보면 마지막에 남은 그 나무. 근데 그 나무에서 이렇게 잎이 나잖아요. 그걸 보고 굉장히 신기했거든요. 아, 나무의 생명력은 끈질긴 걸까? 하지만 줄기도 없고 잎도 없는데 광합성을 어떻게 하지? 고민을 했는데 이 책에 보면 그 답이 뿌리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나무 뿌리들이 도와주는 거예요. 옆에 나무들이 양분을 나눠주기도 하고, 그리고 균류를 이용해서 양분을 날라다 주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뿌리와 균류를 통해서 서로 도우면서 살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재밌었던 게 저는 나무도 미각을 갖는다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애벌레들이 나무 잎사귀를 갉아먹잖아요. 그러면 그 침성분을 통해서 무슨 애벌레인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애벌레 천적을 향기로 불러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애벌레마다 침성분이 다 다른가 봐요. 그리고 짠, 차이콥스키, 러시아 최고의 <laughs> 실제로 오스트리아나 독일 쪽이 이제 클래식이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러시아는 항상 변방으로 취급을 했고요. 근데 차이콥스키가 그런 것들을 배워서 러시아다운, 그리고 러시아스러운, 그리고 수준이 아주 높은 교향곡이나 이렇게 오페라 같은 걸 만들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책에 이제 그런 차이콥스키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잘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왜 에버랜드 가면 우리 퍼레이드 보잖아요. 이렇게 막 화려하게 이렇게 막 요정 막 천사들 나오고 음악 신나게 나오고요. 그게 이제 차이콥스키에서 시작이 됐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호두깎이 인형이나 이런 데 보면 마지막에 모두 사탕 요정부터 시작해서 다 나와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퍼레이드의 시작이라고 <laughs> 이제 그런 내용도 나오고요. 조금 안타까운 점이 있다면 여기 이제 그 차이콥스키가 작곡한 교향곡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QR코드가 있어서 이렇게 찍어서 바로바로 유튜브로 그 감상을 하면서 같이 읽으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없어서 이제 일일이 제가 <laughs> 그 곡을 찍어서 감상을 해야 됐거든요. 그게 조금 안타까웠고요. 그리고 자, 슈테판 츠바이크의 감정의 혼란이라는 소설입니다. 이것 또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북플이라는 <laughs> 알라딘 앱에요. 서평을 정말 잘 쓰시는 미미라는 그 북플 친구님이 계세요. 그분이 이 책을 강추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 츠바이크라는 분을 깜빡 잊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이분을 처음 만난 건 요겁니다. 강규와 우연의 역사. 좀 옛날이에요. 제가 이 책을 산 게 좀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 2004년이네요. 지금은 이게 표지가 바뀌었더라고요. 이때 이분 소설책을 읽으면서 너무 재밌게 읽었거든요. 그러니까 역사적 한 장면들을 정말 소설처럼 긴장감 있고 막 이렇게 상상력을 발휘하게끔 쓰셨어요. 여기 보면 이제 동로마 제국의 마지막에서 어처구니 없이 이렇게 작은 문이 하나 열려 있어서 이렇게 함락당하거든요. 그리고 나폴레옹이라던가 프랑스 혁명가라던가 굉장히 재밌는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이분 역사 정말 잘 쓰시네 하면서 이분 이거 말고 마리 앙뚜아네트나 이런 것들 막 도서관에서 빌려보고 했었는데 소설도 잘 쓰신다고 <laughs> 소문이 나서 이 책을 샀거든요. 아직 한 3분의 1 정도밖에 읽지 못했는데 굉장히 마음이 약하고 감수성 있으신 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분이 오스트리아 태생이신데 이렇게 아내분과 함께 동반 자살하시거든요. 나중에. 그러니까 더 이상 못 견디겠는 거예요. 타향살이도 힘들고 자신의 조국이 저지른 과오도 힘들고. 그래서 책입니다. 그리고 요겁니다. 요즘 이 시리즈 이렇게 유행하고 있죠. 365일 시리즈요. 심리수업 365일인데 학교 가며 읽는다는 게 하루에 하나씩 읽기는 <laughs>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하루에 4장씩 읽기도 하고 5장씩 읽기도 하는데 정말 치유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어린 시절의 힘듦이나 아픔 같은 게 커서도 트라우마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어린 시절의 일들이 당신의 잘못이 아님을 얘기해 주기도 하고, 내가 멘토를 가지고 있는데 잘못된 멘토, 그림자라고 여기선 얘기하거든요. 잘못된 애정, 잘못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성찰하게도 해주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리고 워낙 글 잘 쓰시는 분이시죠. 정여울 작가님의 책입니다. 열심히 읽고 있고요. 그 다음에 <laughs> 표지가 예뻐서 산 책, 미시마 유키오 금각사를 읽었는데 아름다움을 위해서 유미주의로 유명하죠. 봄눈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줄거리는 <laughs> 단순합니다. 한 줄. 그런데 그 속에 담긴 내용, 그리고 표현력, 문장, 제가 이거는 이제 서평을 썼거든요. 이렇게 재밌게 읽었던 책이고요. 사람은 영 이상한데, 그죠? <laughs> 그 다음에 요겁니다. 이토록 매혹적인 고전이라면 독일 소설가들에 대한 소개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헤세, 괴테, 그 다음에 호프만스틸, 카프카거든요. 우리가 누구나 다 들어봤을 법한, 그리고 읽어봤을 글들이에요. 카프카라든가 헤세라든가 괴테라든가 호프만스틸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분들에 대해서는 잘 알지는 못해요. 그리고 내가 이 책을 똑바로 읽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헤세 편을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서평이나 글을 읽는 것은 내 마음이죠. 내가 느끼는 대로 오독을 할 수도 있는 거지만, 그래도 내가 아끼는 책을 좀 더 정확하고 이렇게 잘 알고 싶어서 산 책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디테일로 보는 서양 미술사예요. 제가 이거 디테일로 보는 근대 미술사를, 왜 현대 미술사를 샀었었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이것도 사봤거든요. 아껴가며 읽고 있는 거였는데요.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단지 이제 옛날 그림이죠. 여기 보면 젠틸레스키죠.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베는 유디트라고 해서 젠틸레스키 그림인데요. 젠틸레스키의 그림인데 그냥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요. 이렇게 부분 부분 잘라서 설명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제가 그 EBS였는지 어디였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돌리다가 어떤 교수님 강의였나요? 이렇게 봤어요. 고려대 인기 명강의 셰익스피어 이야기입니다. 셰익스피어가 거의 뭐 고전을 떠나서 모든 소설의 원형이라 그러죠. 특히 막장 소설에. <laughs> 그래서 셰익스피어를 읽긴 읽었지만 왜 이게 비극인지 희극인지 그리고 왜 유명한지 좀 고민됐었던 분들을 위한 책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이 책도 아직 조금 읽었고요. 그 다음에 앤디 워홀입니다. 가격도 비싸고 큰맘 먹고 산 책이에요. 이 스티커를 주거든요. 이렇게 굿즈로. <laughs> 19금입니다. <laughs> 그림도 예쁘고 색깔도 너무 화사하고 애들이랑 같이 읽어야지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약간 앤디 워홀의 이렇게 성적인 면모라던가 그리고 앤디 워홀 시대에 팝아트를 하셨던 분들이나 그 현대 작가들이 좀 기인이나 특별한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세요. 뭐 그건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서 아이들하고 <laughs> 보기는 좀 그렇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그림이 너무 정신이 없는데 멋있어요. 이런 식으로. 블라디미르의 성모라고 해서 그 러시아 정교회라고 하죠. 거기 이콘이에요. 이콘화라고 해서 이렇게 성모 성자상을 그리거든요. 그 이콘에서 나온 말이 아이콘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패러디해서 그림을 많이 그리셨는데 이것만으로도 저는 이 책이 너무 재미있거든요. 그래서 페이지 페이지도 재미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요렇게 여기 보시면 그 시대 유명한 인물들에 대한 그 카드처럼 이렇게 됐어요. 사진, 그림, 그 다음 뒤에 설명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우리 왜 영웅 마블 왜 캐릭터 카드 갖고 있는 <laughs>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봤고요. 그리고 이걸 사면서 받은 게 별로 없어요. 저는 그냥 요거 명화 그랑자트 섬의 묘이라고 예, 보티첼리 그림이죠. 자석이에요. 자석으로 된 명화 자석이고요.
여기 보면 삼미신하고 플로라하고 제피로스 서풍의 신, 그 다음에 아르테미스, 그 다음에 헤르메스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그랑자트 섬에 이렇게 점묘법이죠. 그리고 짠! 스누피 예뻐서. <laughs> 그리고 모딜리아니의 잔느죠. 네, 모딜리아니 목긴 여인을 많이 그렸죠. 이렇게 이걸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책들이고요. 이미 읽은 책도 있고 이제 앞으로 열심히 읽을 책도 있습니다. 그럼 안녕.